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보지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 어디 있게요? 하나, 둘.
고아노니 이 검은 모든 것을 비견해 모두 무릎 꿇으리라.
하나, 둘. 저 어디 있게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가자꾸나, 이 녀석들아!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?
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연습이나 실전이나
저 어디 있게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제가 앞장설 테니 주상은 금방 정리할게.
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 어디 있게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?
하나, 둘. 재장전할 것이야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제가 앞장설 테니
저 어디 있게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와, 신나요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저 어디 있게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 어디 있게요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?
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?
저 어디 있게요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와, 신나요. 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라.
와, 신나요. 하나, 둘.
보셨나요? 당신의 왕이 승리를